네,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제 차를 하나 소개시켜드릴까 해요. 이 차는 제 친구가 타던 <laughs> 차량이고요. 제가 매입을 했어요. 제 친구는 이제 새 차를 구입을 하게 돼서 이제 이 차량을 저에게 판매를 했고요. 일단 K5 차량이고요. 보통 K5는 2.0인데 이 차는 2.4입니다. 그치만 이제 엔진 상태가 굉장히 좋았어요. 보통 이때 나온 차량들이 이제 엔진 쪽에 이슈가 조금 있기는 했었는데 이 차는 그래도 제가 직접 보니까 엔진 상태는 크게 문제가 없었고요. 연식은 2010년도에 출고됐고 11년형으로 나왔습니다. 주행거리 현재 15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그래서 한 15년 정도 됐는데 15만 킬로대면 1년에 만 킬로 정도밖에 안 탄 거죠. 그래서 연식 대비했을 때 키로수도 좋습니다. 그리고 등급은 노블레스고요. 그래서 옵션도 나름 준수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외관 색상 회색이고요. 상단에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차량 내부를 보시면 아쉽게도 내비는 빠졌습니다. 그건 조금 아쉽기는 한데 후방 카메라 정도는 이제 한 15만원 정도 투자하시면 위에 이제 룸미러에 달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건 크게 이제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고요. 스마트 키가 우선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죠. 그리고 블루투스는 당연히 동작이 되고요. 핸들 열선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열선도 있죠. 그리고 기어봉 쪽에 보시면 운전석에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쪽에 보시면 운전석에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있습니다. 상단에 하이패스랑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나름 옵션이 준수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시면 이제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없습니다. 다만 왼쪽 펜더가 하나 교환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앞문짝 하나랑 우측 쿼터 패널이 판금 도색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고 이력에 없음으로 체크가 되어 있고요. 단순 수리에만 있음으로 체크가 되어 있죠. 밑에 누유는 없다고 되어 있고요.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은 없어요. 차가 들어온 건 11월 19일 날 들어왔습니다. 이제 들어온 지 며칠 안 됐죠. 이제 외판에 수리할 게 조금 있어서 수리 끝나고 나니까 시간이 조금 걸렸고요. 특이사항 없이 깔끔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대로 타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금액도 지금 470에 올려놨어요. 지금 2.4를 수도권 전체에서 보게 되면 5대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차가 많진 않아요. 그래도 가장 저렴하게 팔고 있습니다. 키로수가 제일 많기는 하지만 밑에 있는 차량은 지금 550짜리인데 12만 킬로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제 거 사는 게 낫죠. 근데 이제 제 차량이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더 싸게 드려야겠죠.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470만원에서 100만원 빼가지고 370만원에 드릴 거예요. 하지만 선착순이라는 거죠. 그래서 먼저 연락을 주시는 분께 드릴 수밖에 없어요. 이제 K5 2.0에서 봐도 300만원대 차량을 구하기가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을 꾸준히 <laughs> 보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혜택을 드리고 싶어서 그렇게 판매를 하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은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가까이 계신 분은 오셔서 시운전을 직접 해보셔도 되고요. 멀리 계신 분은 제가 탁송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중고차에 대해서 혹시라도 다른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